가래를 동반한 기침에 두루두루 쓸 수 있는 이진탕을 기본으로 한 방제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알아볼 처방은 천패비파고라는 처방입니다. 저는 이 처방을 환자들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환자들이 너무나 잘 듣는 기침약이 있다고 몇 년 전부터 저한테 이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는 알러지, 천식 환자들을 많이 보니까 호기심이 많이 나서 환자들한테 한번 가져오 보라고 했죠. 그랬더니 몇 분이 홍콩 여행 다녀오시고 나서 이걸 가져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시럽처럼 생겼고요. 이런 포장도 있고요. 중국이나 홍콩에서 사오시는데 효과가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몇 년 전부터 저희 클리닉에서도 이 제품으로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저희 클리닉에는 소청룡탕, 맥문동탕, 그리고 이 천패비파고를 좀 상비 기침약으로 갖고 있습니다. 이 천패비파고 처방은 그 청나라 때 유명한 한의사죠. 엽천사 선생님의 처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병 처방으로 볼 수 있고요. 워낙 팔리는 양도 많아서 그 2014년 한 해에 홍콩 달러로 350만 달러 정도의 매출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 중국 청대의 한 관리가 어머니가 기침으로 많이 아프셨는데 이 엽천사에 천패비파고 처방으로 어머니가 좋아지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 어머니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Memory of Mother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제품화해서 먼저 베이징에서 이렇게 생산해서 팔았다고 합니다. 이제 이 회사가 나중에 홍콩으로 가게 되고요. 홍콩에서 아주 유명한 기침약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상표를 보면 아들이 어머니를 모시고 있는 이런 그림이 들어 있습니다. 저희 학생 중에 홍콩에서 온 친구가 있어요. 홍콩에서 살다 온 한국 친구가 아니라 아예 홍콩에서 태어나고 홍콩에서 자란 그 홍콩 사람인데 당연히 이 처방을 알고 있고요. 굉장히 유명한 처방이라고 얘기하는데 또 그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기적적인 약으로 생각하지는 않더라고요. 딱 제 느낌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쌍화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정도? 그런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뭐 한약, 동양 이런 잡지도 나오고 또 중국 신문이지만 미국 독감 치료에 효과가 좋아서 미국에서 뭐 동이 났다, 뭐 웃돈을 주고 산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여기 뭐 제가 실진 않았지만 개인 블로그, 어머니들 개인 블로그에도 굉장히 많이 소개되고 있는 약이 천패비파고입니다. 제가 PubMed에 좀 서치를 해봤는데 그 페이파코아 이렇게 서치를 해봤는데 의외로 그 임상 논문 같은 것이 없더라고요. 이거는 리뷰 논문이 하나 있었고요. 기침 모델, 그 in vivo, in vitro 이렇게 써놓은 걸로 봐서 동물 실험이랑 이제 실험실 그 실험관 모델을 한 건데 이렇게 염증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회사 제품 소개에 있는 그 효능을 보면 재밌습니다. 기침, 인후통, 목소리 쉼, 이게 주 치료 증상으로 되어 있고요. 기침을 치료하는데 급성이나 만성이나 한증이나 열증이나, 즉 모든 종류의 기침, 이게 걸린 지 얼마 안 됐든지 오랜 기침이든지 한증이든지, 한방에서 변증하는 방식이잖아요. 한증이든지 열증이든지 기침뿐만 아니라 목소리 쉼, 천식 모든 것을 치료한다 이렇게 써 있고요. 이 약의 효능을 가지고 섭생을 잘하면 이 병으로 고생하는 시간도 단축시킬 수 있고 건강을 빨리 회복할 수 있다, 이렇게 제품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효능을 제가 좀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폐를 촉촉하게 하고 담을 내려준다. 그다음에 기침을 줄여준다. 윤폐화담, 지혜평천 얘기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목의 염증을 줄여준다. 보후리인. 그다음에 기를 보하고 진액을 보충한다. 생진보기, 보기하는 효과도 있죠. 그다음에 가슴을 조화롭게 하고 열을 내린다. 실제 이 약은 보시면 여기가 중요한데 반하, 규롱, 복령, 생강, 감초. 어떤 약이 생각나세요? 바로 이진탕입니다. 그러니까 이 천패비파고는 이진탕에다가 천패, 약의 이름이죠. 비파, 그리고 과루인, 관동화, 길경, 행인 이런 기침약을 드립다 넣은 약이 천패비파고입니다. 이게 좀 뜯어보면 이진탕에 차가운 약으로 패모, 비파, 박하, 과루, 관동이 들어있고요. 길경도 들어있습니다. 이건 풍한에 쓰는 약이지만 사실 한열을 따지지 않고 쓸 수 있는 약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조증, 촉촉하게 하는 약으로서 조증을 치료하기에 사삼, 행인, 원지, 과루, 마른 담을 부드럽게 해주죠. 그 다음에 수렴시키는 오미자가 들어가 있고 또 보기하는 역할로 복밀과 사삼이 들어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진탕이 기본이 된 처방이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가래를 동반하는 만성기침 아니면 초기 감기를 지나서 기침으로 진행한 기침감기, 마른 기침으로 진행하기 전까지, 그 가래가 완전히 없어지기 전까지 사용할 수 있는 약이고, 열담, 조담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 천패비파고에는 해표하는 약이 없습니다. 형계방풍 혹은 계지마황 같은 해표하는 약이 없고요. 신량 해표는 박하가 들어있지만 해표를 중심으로 하는 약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초기 감기에 사용하는 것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또 사삼, 오미자, 복밀 이런 이렇게 윤폐하고 보기하는 약들이 첨가되어 있지만 오래돼서 아주 허증이 됐을 때 사용하기엔 적합하지 않은 약입니다. 이 담이라는 게 실증이잖아요. 열담이든지 조담이든지 하는 담이 있어야지, 이렇게 완전히 음이 허해졌거나 신허에서 생기는 기침에는 맥문동탕이나 청상보허환 등 다른 좋은 약이 많이 있으니까요. 이 약을 쓸 이유가 없습니다.
자, 한마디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천패비파고는 열담 혹은 조담을 동반한 기침에 사용하는 기침약입니다. 시기는 감기가 걸린 지 2, 3일 정도 돼서 기침이 시작할 때, 이때부터 완전히 마른 기침으로 변화하기 전까지 사용할 수 있는 약입니다. 한열은 따질 것이 그렇게 없으나 한증보다는 열증과 조증에 더 적합한 처방입니다. 여기서 조증이라 함은 건조한 것, 드라이한 것을 얘기합니다. 허실 측면에서는 실증에 더 적합한 약입니다. 심한 음어, 신불납기로 인한 기침에는, 오랜 기침에는 천패비파고가 그렇게 적합하지 않습니다. 자, 정리가 되셨기 바랍니다. 천패비파고, 열담 혹은 조담, 가래를 동반한 기침에 두루두루 쓸 수 있는 이진탕을 기본으로 한 방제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